오, 이거 생각보다 뭔가 캐릭터가 만들어지는데 앞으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쏭태입니다. 지금 제가 타운에 가려고 해요. 타운에 왜 가려고 하냐? 어, <laughs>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국제공항이 문을 열게 됐습니다. 와! <laughs> 나이로비 국제공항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계속 문을 닫고 있거든요. 팔월 일일부터 지금 다시 국제공항 문을 열겠다고 이제 정부에서 발표를 해가지고 저도 지금 제 티켓이 어떻게 됐나 한번 보러 가려고 합니다. 그 볼트 택시를 타고 나이로비 타운에 있는 에티오피아 항공 사무실에 가서 저의 티켓이 어떻게 됐나 한번 볼 거예요. 기대가 되시죠? 제가 한국에 갈 수 있을까요? 아니면은 여전히 못 가게 될까요? 한번 잘 보겠습니다. Habari, habari, habari. 예, 차를 타고 그러면 타운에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
모처럼 택시를 타고 외출을 하는 쏭태. 케냐 어디서나 손소독제를 볼 수 있어요.
코로나 무서워가지고 사실 집에만 있었거든요. 밖에 거의 안 나갔어요. 하루에 보통 만보 걸어야지 좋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한 오백 보나 걸었을라나? <laughs> 아프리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맑고 화창한 그런 날씨는 아니에요. 지금 오후 한 시 넘었거든요. 거의 두 시인데 오후 두 시면 해가 쨍쨍해야 되는데 보시면 이렇게 꿀렁꿀렁합니다. 날씨가 되게 추워요. 새벽에 너무 추워가지고 저는 파카 입고 다녀요. 이렇게 추우니까 관절염 있으신 분들이 고생을 많이 해요. 우리 티모지 형님 아시죠? 제 영상에 자주 등장하는 티모지 형님, 요즘 관절염 때문에 누워가지고 일어나질 못해요. 우리 티모지 형님 불쌍해 죽겠어요. 우리나라에서 이제 뭐 황사나 이런 것 좀 미세먼지 심하면은 아우 여기가 무슨 뭐 북경이냐 뭐 고비 사막이냐 뭐 이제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케냐에서는 날씨 안 좋은 곳의 대명사가 유럽이에요. 런던. 이런 날씨를 가지고 이 케냐 사람들은 London gloomy, 런던의 우울한 날씨, 이렇게 막 꾸중꾸중한 날씨를 그렇게 표현해요. 차 타고 다니실 때 주의하실 점이 창문을 여시면 안 돼요. 창문을 여시면은 창문으로 손이 쑥 들어옵니다. 바로 옆에 창문을 뭐 한, 한 이 정도만 열어놓는다 해도 갑자기 손이 쑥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의 핸드폰을 착 하고 낚아채겠죠. 예, 지금 제가 이거 모자 하나 샀습니다. <laughs> Thank you. 예, 거스름돈도 받았고요. 오케이, thank you, bye bye. See you, see you. 혼자 되게 쓸쓸히 앉아 계셔가지고 하나 샀습니다. 재밌어 보이는 모자여가지고 이 모자 쓰고 이제 앞으로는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길이 아주 케냐에서 유명한 길입니다. 글로브 시네마라는 곳인데 제가 십 년 전에 여기서 강도 만났어요. 대학교 다닐 때. 저는 이 길을 지나갈 때마다 그 강도 생각이 나요. 좀 그때 막 두드려 맞았거든요.
저는 그때 액땜한 것 같아요. 그때 한번 액땜한 다음에 이제 재밌게 케냐 생활을 할 수 있게 됐죠. 동네 street boy들이 다 모이는 데거든요. 근데 제가 거길 밤에 돌아다니다가 사고가 나가지고 그 얘기는 나중에 또 자세히 해드릴게요. 재밌는 얘기예요. 복잡한 길을 지나서 이제 나이로비 타운에 도착했습니다. 나이로비는 도시가 만들어진 지 백 년 정도밖에 안 된 아주 젊은 도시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오래된 건물도 없고 사실 딱히 볼 건 없어요. 에티오피아 항공 저기 있네요. 예, thank you, thank you, mister.
에티오피아 항공 사무실에 온 쏭태. 나이로비 국제공항이 다시 열릴 것이란 소식 때문인지 많은 사람들이 와서 상담을 받고 있네요. 코로나 예방을 위해 손님들 사이는 물론 직원들끼리도 거리 유지를 철저히 지키고 있어요. 제 티켓은 케냐 나이로비에서 출발해 에티오피아 아디스 아바바에서 경유한 후 한국으로 가는 거예요. 지도로 보면 참 가깝네요. 그립습니다. 에티오피아 항공 사무실에서 나와 피자 가게에 왔어요.
아, 여러분, 드디어 티켓을 받았습니다. 요 티켓, 요 티켓으로 제가 이제 한국에 갈 수 있게 됐어요. 팔월 사일에 출국할 수 있게 됐어요. 너무 기쁩니다. 그래서 고생한 저를 위해서 맛있는 선물을 주려고 이렇게 피자 가게 왔어요.
그동안 고생한 쏭태를 위한 피자 한 조각. 꿀맛이네요.
한국 들어가도 저 쏭태의 아프리카 이야기는 계속 되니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항상 부탁드리고 재밌는 이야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